예, 2월 5일 월요일 장마감 오프로입니다. 자, 주간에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가장 중요한 수급, 특히 외국인의 중장기 흐름을 좀 보는데 아침에 좀 많이 매도가 나왔죠. 외국인이 판다기보다는 사지 않았고 기관들이 짧게 보는 수급 매도가 나오다 보니까 코스피가 좀 많이 빠졌었습니다. 하지만 코스닥으로 또 매기가 들어가지 않다 보니까 뭐 등락이 있고 변동성이 여전히 심하고, 그나마 괜찮게 보는 자동차주들 있잖아요. 그쪽으로 매수가 좀 들어가면서 개별주랑 코스닥 이 성장 위주로 등락이 좀 많은 편인데, 기준이 잡혀야 돼요. 지금은 주도주도 없고 value 쪽으로 좀 가긴 가야 되는데 뭐 할지 모른다. 이제 그걸 선별되는 과정이고요. 코스닥인 이쪽에서는 이미 오른 게 별로 없다 보니까 항상 기준 보는 시장이나 지수가 800포인트 초반 되면 과매도권이잖아요. 그리고 손들어 봐야 또 밑에 걸리기 때문에 이 코스닥이나 성장주는 그렇게 너무 걱정할 필요 없이 변동성을 좀 보시는 게 좋습니다. 지금 개별주 때문에 또 걱정되는 분이 많으신데, 뭐 사실 시장이나 지금 지수도 말씀드렸지만 성장 스토리 테마에 대해서 바뀐 게 별로 없어요. 급한 사람들 다시 또 value로 들어가고 대형주 간다 해서 그 코스닥의 개별주들이 크게 빅수급들이 빠지고 한 게 별로 없습니다. 이제는 개인들이 흔드는 거지 변동성 때문에 너무 왔다 갔다 하지 마시라는 얘기를 한번 드리면서 얘기 시작할게요. 자, 구정 전입니다. 금요일부터 이제 인유가 들어가기 때문에 이번 주는 짧아요. 그리고 항상 추석이나 구정되면 그렇게 매수가 강하지 않습니다. 지금 사실 정책적인 변수도 있기 때문에 사람들이 지금 어느 정도 큰 흐름상 잡기가 힘들 거예요. 그러니까 빨리 왔다 갔다 하다 보니까 정신이 없어서 그러는데, 큰 흐름상 문제가 없으면 좀 관망하면서 변동성을 좀 견디는 기한을 보세요. 저밸류 되는 종목들 우리가 찍은 몇 개를 더 살지 말지를 보는 거지 다른 것들 너무 크게 왔다 갔다 하실 필요 없다 봅니다. 자, 그리고 제가 2월달 되면 며칠 지났기 때문에 기준으로 말씀드릴 때 월봉 보잖아요. 근데 코스닥이나 코스피 둘 다 양봉이에요. 둘 다 나쁘지 않다는 얘기입니다, 사실은. 일단 코스닥도 지수가 코스피보다 못하다 하지만 양봉이 버티고 있는 상태고 800포인트 버티면 유지가 될 거예요. 예, 지금은 당연히 코스닥이 코스피가 조금 더 나은 편인데 그거 감안하면서 보시면 됩니다. 자, 성장주는 계속 유지합니다. 계속 제가 말씀드렸던 반도체와 바이오예요. 오늘도 보시면 반도체, 바이오 대형주가 삼성전자, 하이닉스잖아요. 다 빠졌어요. 그다음 바이오도 삼성 바이오로직스 오늘도 뭐 판결도 있고 있지만 셀트리온도 마찬가지 다 많았습니다. 왜 그러냐면 샀던 애들이 지금 특히 기관들이 짧게 치잖아요. 애들이 많이 팔아요. 근데 외국인이 삽니다. 외국인이 사도 변동성 있고 빨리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우리 보는 반도체 바이오는 나쁜 게 사실 아니에요. 빠져 있지만 그 전반적으로 떨어져 있잖아요. 하지만 기준인 외국인 수급이나 메인 보는 성장 그 두 가지는 괜찮다 보시면 됩니다. 자, 여기에서 계속 말씀드렸던 제가 자동차나 쪽을 빠지면 사는 거지 빠졌다가 등락했다 왔다 갔다 하고 있잖아요. 근데 보시면 오늘도 올라가서 부담이 자꾸 돼요.
아침부터 지금 때리고 단기로 매물이 많이 나왔지 않습니까? 2600에서 들어가기 위해서는 추가적인 필요하기 때문에 급하게 할 거 없다. 예, 굳이 그렇게 말씀드리고 있어요. 자, 그래서 지금 가장 중요한 외국인 수급인데 오늘 외국인이 파는 건 아닙니다. 그냥 관망 정도 하고 살짝 매도가 있었는데 바로 매물이 나와버리잖아요. 이런 부분은 단기로 들어왔던 부분, 또 기관들도 교체가 있다 보니까 외국인 따라 보는데 애들이 안 하니까 올라왔던 부분에 단기 익절이 나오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코스피든 코스닥이든 계속 변동성이 심한 거예요. 여기서 굳이 이 테마 속으로 왔다 갔다 하는 이 단기 수급들이 많은데 거기에다 너무 씻지 마시고 매매 같은 거 안 하시는 게 좋아요. 지금 기준이 안 잡힌 상태인데 어떻게 비율이라든지 매매를 할 필요가 없다는 얘기죠. 자, 물론 우리 같은 스윙이 아니라 단타, 뭐 데이 트레이딩 이렇게 하신 분은 되게 좋아요. 짧게 보거나 강한 거 들어가서 몇 프로 먹고 나오면 되는데, 그렇다 해서 우리가 비중 조절은 하겠지만 그렇게 잦은 매매할 수 있는 상태가 안 되기 때문에 지금은 조금 시한 기준 잡히기 전에 관망하는 기간이다. 그렇게 보시면 좋습니다. 자, 고민은 제가 주말에도 말씀 많이 드렸지만 이 저 PBR 밸류업이 계속 왔다 갔다 심하죠. 이런 것들이 테마성입니다. 물론 중장기로 외국인 코스피가 좋아질 수 있는데 정부 정책 의지가 충분히 가능하고 구체적으로 지금 2월달, 3월달까지 나와요. 뉴스 보시면 2월 말에 내난다는 얘기도 있고 뭐 3월달에 낸다는 얘기 있기 때문에 그런 의지를 보면서 보긴 보겠지만 이렇게 급하게 왔다 갔다 하는 수급 때문에 그 비중을 확 정할 필요 없다는 얘기죠. 근데 제가 볼 때는 계속 제가 선별하는 과정이 좁히는 과정이잖아요. 역시 제가 볼 때 여러 가지를 보더라도 현대기아차가 제일 좋습니다. 예, 빠지면 살 수 있는 테마긴 한데, 저 종목이긴 한데 오늘은 좀 관망 중에 있어요. 은행주 중에서는 제가 이것저것 따져봤을 때 하나금융이 제일 좋습니다. 제가 여러 가지 지표를 말씀드렸는데 이 저밸류, 이 밸류업 테마에서는 이 종목 3개를 기준으로 보고 살 수 있는 종목으로 압축시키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침에 한번 익절 나오면서 흔들었죠. 예. 오늘 외국인들은 보면 금요일에 제가 폭탄 쏘면서 엄청 샀다 그랬는데 오늘 선물을 만기약 때립니다. 계속 확 간다는 거 아니에요. 그리고 코스피도 많아서 하다 살짝 플러스 나와 있지만 반도체나 바이오 팔고 사고 있지만 기관들이 때린다 그랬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지수도 확 땡길 수 있는 그런 2600 초반 중반에 걸리는 그런 부분을 보시면 됩니다. 이런 것도 계속 보긴 봐야 돼요. 저 PBR이 지금 10년이나 짧게는 4년 동안 있었다. 지금부터 사서 막 빨리 올려야 된다. 뭐 그렇게 하실 필요 없다는 얘기죠. 이런 것들은 조금 큰 텀을 가지고 보시는 거지 왔다 갔다 하지 마시는 게 좋아요. 자, 정부에서 볼 때 ROE 쪽이나 주주가치, 지금 뭐 자사주 소각이라든지 배당이 올리는 것들이 있지 않습니까? 하지만 가장 근본적인 또 뭐냐면 정부에서 해야 될 부분이 이런 정책을 푸시업하는 것도 좋은데 기업들의 상속세율이 변해야 돼요. 가장 근본적인데 쉽게 안 되죠. 예, 그래서 사실 이쪽 부분은 왔다 갔다 하더라도 진짜 크게 보고 중장기로 보는 게 여전히 저는 맞다고 보는 게 기본 제 생각입니다.
자, 미국은 간단하게 말씀드릴게요. 자, 빅테크는 점점 더 선택 집중되면서 테슬라 아웃됐다 그랬잖아요. 그 메타가 잘 가다 보니까 지금 MS, 그 다음에 엔비디아, 그 메타만 보자는 데도 있어요. 하지만 테슬라 빼고 우리는 6개 정도 보고 있으니까 이렇게 압축시키면 될 것 같고, 오늘 파월이 얘기를 한번 했습니다. 그 CBS에 그 3, 4년 만에 아침에 그 인터뷰를 했는데 같은 얘기죠. 3월에 금리나 없는 쪽으로 얘기를 했습니다. 뭐 3월에 금리나 안 한다고 보는 게 맞을 것 같고, 미국의 지금 고용이나 경기가 되게 좋아요. 그러니까 사실 금리나 급할 필요 없다는 얘기죠. 그 사실 정치적으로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데, 어쨌든 5월이나 6월 한 2분기 정도 되면서 금리하는 게 올 11월 달 대선에 그나마 바이든에 도움이 되는 그런 역할을 봅니다. 오늘 금리는 살짝 올랐습니다. 뭐 트럼프도 계속 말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 트럼프 되는 거는 중국도 싫어해요. 사실 파월이나 옐런도 별로 안 좋아하다 보니까 트럼프는 혼자 독고다이로 되게 좀 강하게 밀고 있다, 이렇게 정치적으로 판단합니다. 자, 오늘 개별주도 많이 출렁거렸습니다. 제가 자세히 또 말씀드리면 또 복잡하실 것 같아서 오늘 사실 왔다 갔다 하고 기술적으로 21선 깨졌어요. 하지만 크게 싫은 건 아닌데 오늘 반도체가 전반적으로 다 안 좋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삼성하고 삼성전자, 하이닉스 안 좋은 상태에서 소부장들이 다 떨어졌거든요. 그래서 사실 영향을 좀 봐야 돼요. 그래서 지금 개인적으로 또 치고 들어갔던 저점에서 들어왔던 사람들이 다른 쪽이라든지 빼든지 아니 자동차 오늘 또 괜찮다 보니까 이쪽 넘어가면서 그런 변동성을 감안해서 조금 더 보자. 세심하게 하면 사실 비중을 줄이는 게 맞는데 일단 너무 세심하게 할 수는 없으니까 제주반도체는 on-device 관련은 여전히 스토리 바뀐 게 없어요. 좀 가져가시는 걸 보면 됩니다. 자, 뉴프렉스도 제가 주말에 이것저것 얘기를 좀 많이 드렸는데 여전히 메타 관련주로 맞아요. 그리고 지금 제가 볼 때는 이 매매하는 게 보면 어제도 그 금요일도 올렸다가 시간에서 올렸다가 아침에 또 올렸다 때렸다가 좀 매매를 많이 흔들어. 시총이 아직까지 3천억이 안 되고 항상 같이 봐야 됩니다. 그 뉴프렉스랑 나무가랑 같이 봐야 되고 하이비전도 봐야 되는데 전부 다 등락이 좀 심한 성격이에요. 주식의 수급 자체 그런 성격이다 보니까 그걸 감안하고 21선 위에 있고 메타 관련 얘기라든지 애플 비전에 대한 얘기는 사실 많죠. 저도 여러 가지 자주 찾아보고 있는데 혁신은 맞지만 아직 업데이트할 게 많다. 하지만 메타에서 볼 수 있는 VR이나 AR 쪽, XR이죠. 이쪽 관련해서 기대를 키울 수 있는 거는 분명히 있기 때문에 큰 흐름상 여전히 나쁘지 않습니다. 등락 왔다 갔다 하더라도 좀 더 관망해서 볼 거예요. 한컴은 또 아침에 또 확 때렸다가 뭐 거의 다 땡겨놓은 상태니까 이스터소프트랑 같이 보면서 애들도 수급, 큰 수급 바뀐 게 별로 없어요. 단타 치는 개인들이 계속 얘들 다 왔다 갔다 하고 있다. 여기서 뭐 지금 기준 안 잡힌 상태인데 뭐 기술적으로 판단하기보다는 조금 보면서 관망하는 게 좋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자, 아프리카 TV 아침에 좋았어요. 근데 11만 5천원 갔을 때 제가 살짝 또 비중 큰 분들은 좀 줄이라 말씀드렸고, 어쨌든 요번에 성장주 되게 안 좋았을 지난주에도 잘 버틴 편입니다. 예, 버틴 편이고, 요거 11만원 안착이 되면 그 다음은 12만원, 13만원 보는 시나리오는 계속 똑같이 가고 있어요. 현금을 좀 써가지고 파신 데도 있죠. 비중 줄이신 데도 있는데 남은 것들은 같은 시나리오를 봅니다. 자, 반도체는 아침에 그 삼성전자, 하이닉스 계속 보고 있었고, 기준 보고 있는 소부장이나 이런 것들이 있는데 오늘 좀 약해요. 그 사실은 오늘 <clears throat> value 프로그램 대형주들 말고는 삼전이나 하이닉스, 그다음 반도체나 바이오로 봤을 때는 우리나라 장도 그렇게 좋은 건 사실 아닙니다. 환율도 별로 안 빠져요. 그러다 보니까 등락 있는 상태에서 수급적으로 왔다 갔다 하고, 기준인 반도체랑 바이오는 그냥 관망하고 들고 있는 게 좋습니다. 큰 흐름상 바뀐 게 별로 없어요. 어제 시장금리 좀 올랐기 때문에 4% 다시 왔거든요. 제가 10년물 기준으로 4% 왔다 갔다 한다 말씀드렸다 보니까 3반은 오늘 그 이재용 그 선고가 나왔는데 괜찮게 나왔어요. 셀트리온, SK바이오팜도 조금 빠져있지만 그 횡보입니다. 자, 그리고 제가 지수월봉을 말씀드렸는데 월로 봤을 때 로봇 테마가 2월달 양봉이에요. 이 말은 뭐냐면 2월달에 살짝 기대할 수 있는 흐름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두산로보틱스도 지금 거의 40% 넘게 떨어졌죠. 30, 40%. 그래서 지금 12만원, 13만원 가던 게 7만원 초반에서 바닥을 살짝 다질 수 있겠다. 그런 정도로 보면서 아직까지는 기대만 가지고 바로 살 건 아니고, 2월달 MSCI 안 되니까 5월달 MSCI 가능하고 2월달 실적 나오는 거 보면서 두산 로봇은 로봇으로 다시 한번 키울 수 있는 흐름 보겠습니다. 레인보우나 유진 그냥 계속 가지고 계시면 돼요. 2차 전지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주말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코스피가 밸류업 때문에 떨어졌던 그런 거리를 좀 만회할 수 있는 그런 정도로 봐주시면 되고, 자, 수요일날 어차피 어닝은 안 좋아요. 예, 지금 4분기 실적 나오는 게 7일 나오는데 에코프로도 안 좋기 때문에 기대하지 마시고 또 출렁거릴 수 있습니다. 자, 종목별로는 이런 것들 보고 있는데 뭐 단타치기는 괜찮지만 아직까지는 그냥 보고만 있죠, 우리는. 자, 지금 value 프로그램 중에서 가장 괜찮은 게 그나마 자동차 은행인데 여러 가지 있어요. 지금 기아차도 10만원 갔다가 뭐 11만원 위에 놀다가 오늘 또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현대차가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살짝 상승 여력이 남았었어요. 그리고 오늘 좀 더 붙어 있는 거고, 여기서 올라가면 또 10% 정도 먹잖아요. 얘들이 팡팡 튀도 그 코스닥 이쪽보다는 탄력이 낮다 보니까 올라가도 제가 볼 때는 25만원 언저리 전고점 부근에 또 걸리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이거를 뭐 단기로 매매할 수는 있겠지만 전체 포트에서는 그냥 아직까지 보고 있는 정도다. 그리고 근거들이 많은데 지금 은행주 배당주를 말씀 많이 드렸잖아요. 주말에. 진짜 크게 보고 중장기로 외국인처럼 배당 때문에 이렇게 사셔도 돼요. 예, 자동차도 마찬가지긴 한데 그 중장투나 배당 목적이 아니면 여전히 지혜 봤을 때는 기회를 주면 사지 기회를 안 주면 안 산다. 아직까지는. 굳이 올라갈 때 무리해서 불안한 상태에서 무리할 필요 없습니다.
자, 그리고 외국인 지분율을 제가 전반적으로 다 봤거든요. 여전히 볼 때는 자동차가 이 두 개가 그나마 제일 나은 편입니다. 어쨌든 기회가 되면 좋고요. 자, 오늘도 저희가 볼 때 기본되는 반도체나 바이오는 별 차이 없었고, 지수는 빠져 있습니다. 자, 그리고 지수 올라갈 때마다 계속 가는 게 아니고 중장기로 보는 외국인 수급도 계속 사는 게 아니라 말씀드렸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여전히 지금 구정 전에 기준이 잡아가는 과정이다 보니까 변동성을 좀 감안하지만 그 포트 내에서 보시면서 조금 여유 있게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고생하셨고요. 내일 뵙겠습니다.